자연산 민어입니다. 통째예요. 작은 겁니다. 기럭지가 지금 요 놈은 한 삼십, 한 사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죠. 이렇게 보시면. 그리고 얘는 딱 보면은 삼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차이 있습니다. 삼십오에서 사십 센티미터고 소금간 해갖고 말렸으니까 약한 불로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. 좀 짤 수도 있고 싱거울 수도 있어요. 그것까지 우리가 제가 못합니다. 원래 생선은 너무 싱거우면 비린내 나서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원래 좀 짜게 해서 드시는 겁니다. 그리고 하나 잡숴보고 짜면은 물 뿌려갖고 약한 불에 또 구시면 돼. 그리고 또 하나를 보시면은 더 좀 작은 것도 잠깐 생겼는데 이렇게 좀 이 손질하면서 너덜너덜 해갖고 좀 보기 싫은 것도 간혹 섞일 수 있어요. 근데 이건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손질하다 보면 이러기도 하고 저러기도 함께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반건조 병어입니다. 요것은 이십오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해요. 크기 차이 있고요. 조금 더 작고 약간 큰 차이는 안 납니다. 소금간 했고요. 그리고 요것은 이십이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합니다. 이것도 물론 크기 차이 있고요. 이건 중짜리예요. 완전히 해동하지 마시고 살짝만 해동해 갖고 약한 불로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. 소금간 된 겁니다. 손질한 먹갈치예요. 크기는 이 정도 삼 지 정도 되고요. 받으시면은 냉동된 상태에서 약한 불로 소금 뿌려갖고 구우시면 됩니다. 죽상어입니다. 일월 십구일 날 냉동했어요. 받으시면은 손질해 갖고 잘게 썰어서 살짝 뜨거운 물에 데쳐 가지고 식초장에다 찍어 드시고요. 그리고 살에다 장칼질 많이 해가지고 밖에다가 꾸덕꾸덕하게 잘 말리셔갖고 나중에 포로 찢어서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것은 복복어예요. 오 킬로그램에 서른아홉 마리에서 마흔한 마리 정도 올라가요. 복어 손질할 줄 모르시는 분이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. 부세입니다. 부세 조기예요. 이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고요. 소금간 해갖고 말렸으니까 약한 불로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것은 큰 씨알이에요. 이십 한 삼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는 이건 또 따로 판매합니다. 한 상자에 칠십오 미터짜리 특대 참조기입니다. 뭐 기본적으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에서 삼십일 센티미터까지 해요. 소금간 해가지고 말렸습니다. 약한 불에도 바로 구워서 드시면 돼요. 요것은 마리당 십오 센티미터 내외입니다. 큰 씨알 아니에요. 씨알 자라요. 이것은 백에서 백다섯 마리로 판매하고 있어요. 자, 병치입니다. 마리당 뭐 이십, 한 이, 삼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고 크기 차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다 소금간 해갖고 말렸어요. 크기는 이 정도 되고요. 약한 불로 구워서 드십시오.
먹갈치 지금 보시면 이렇게 대구박 자르고 내장 빼고 꼬리 잘라고 손질해서 말렸어요. 소금간 안 했으니까 그 구울 때 소금 뿌려 갖고 구우시면 되고요. 너무 해동하지 말고 살짝만 해동시켜 갖고 약한 불에도 구우면 됩니다. 자랭이 병어입니다. 작은 병어를 자랭이 병어라고 그래요. 소금간 해가지고 말렸으니까 조림이나 구이로 드시면 맛있어요. 제가 점심 먹을 때 이걸 좀 자주 먹는데 아무튼 맛있습니다. 갈치젓갈 쌈장입니다. 뭐 받아갖고 바로 뭐 드셔도 되는데 여기다가 뭐 그 들깨 같은 거 참깨 좀 넣어갖고 좀 이렇게 약간 좀 가미해 가지고 삼겹살 구워 드시거나 반찬으로 드시면 돼요.